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집 가재발 선인장인데요. 가재발 선인장 어, 풀갈이도 하고 어, 일꽂이도 해야 되는데요. 오늘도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또 우리 집 아이 시집갈 아이들 기다릴 분들을 위해 가지고 오늘은 아주 아주 명품창인데요. 아마 이름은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름은 디오스라 그러는데요. 디오스라는 명품창입니다. 요 창 하나에 아마 이름이 뭐, 뭐 인터넷이라든지 음, 검색을 해도 나오지 않는 거고요. 명품창입니다. 명품창인데 이렇게 지금 이제 물 들어가죠. 이렇게 자구는 자구로 번식했습니다. 예, 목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구로 번식한 요 디오스 하나에 예, 십만 원 나가는 디오스. 디오스에 오늘 서비스가 뭐가 나가냐? 십만 원이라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구매 안 하겠죠, 그쵸? 오늘 제가 어, 자구로 번식했기 때문에요. 음, 야, 이 삼만 원에 서비스가 뭐가 나가는지 한번 봐주실래요? 자, 하엽은 정리하세요. 한번 군생입니다. 발레리나 서비스입니다. 발레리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옵투샤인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도 서비스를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는 요 이제 옵투샤 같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베란다라든지 음, 그렇지 않으면 발코니, 아파트의 발코니, 그리고 햇빛이 안 되는 집 사무실에서 이쁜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세요. 아우, 또 풀도 또 같이 자랐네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로 가는 게 또 서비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 아이는 뭘까요? 아시는 분 손 한번 해보세요. 제가 잎꽂이로 키웠는데요. 이 아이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이 아이는 엄청 크고 좋죠. 제가 지금 심으려고 하다가 지금 이렇게 제 이렇게 자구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음, 블, 블루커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럴 거고, 이 아이 하나에, 자, 번호는 제가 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랜덤으로 해서 갈 테니까요. 요거 지금 포함해서 삼만 삼천 원. 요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빼고 요거는 지금 보시는 건 서비스입니다. 자, 서비스. 요 지금 전방에 있는 아이, 요 아이에서 디오스에서 제가 음, 삼만 삼천 원. 네, 택배비 삼천오백 원 있습니다. 자, 이 번에 디오스 가겠습니다. 이 번에 디오스고요. 어, 자구로 번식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약간의 또 금출도 있네요. 그렇죠? 어, 지금 자구로 번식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이시죠? 자구로 번식해가지고 어, 튼튼하게 있는 거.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음, 삼만 삼천 원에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발레리나인데 이게 밖에서 있다 보니까 애들이 음, 좀 이제 얘가 원래는 동행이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얼굴이 이제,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죠. 하엽은 받으셔가지고 정리하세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다 제가 서비스로 해서 넣어, 넣어 드리는 겁니다. 오, 이게 햇빛 없이도 잘 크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도 보시면 얼굴은 예쁘죠. 이렇게 이제 뭐 뿌리는 났습니다. 뿌리는 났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음. 이름표는 적어가고 이 아이도 보시면 이꼬지로에서 루돌프 키웠습니다. 요 디오스 하나의 서비스를 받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음, 어, 세 번째의 디오스입니다. 세 번째의 디오스고요. 이름은 디오스입니다. 보이시고 지금 보시는 요 지금 옵조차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쁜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식물은 뽑아서 갈 거예요. 그렇죠? 식물은 뽑아서 가고요. 이런 아이들한테는 다 제가 서비스로 넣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 한 동생입니다. 서비스 요거 하나에, 왜냐면 음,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됐습니다. 어, 이거 싫으시면 블루크스, 요거 싫으시면 음, 안 받으셔도 돼요. 나, 나는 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요거 삼만 삼천 원에 음, 삼만 삼천 원에 그럼 택배비 하면 삼만 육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그쵸? 음, 그냥 그러면 오늘 그냥 택배비까지 뺍시다. 그냥 삼만 삼천 원에 해가지고 이게 루돌프 지금 이꼬주로, 이꼬주로 제가 키우는 루돌프까지 이렇게 해서 그냥 삼만 삼천 원에 하자고요. 음, 요것도 제가 뭐 명품창이지만 이렇게 이쁜 아이 어디 가서 없습니다. 진짜 없습니다. 이래 어디 가도 없음 저밖에 없는 어, 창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오늘 어, 또 우리 구독자분들 음, 또 삼만 삼천 원에 음, 해서 보내드릴게요. 대신에 랜덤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